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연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켜봤는데 다들 잘 지내셨나요? 저야 잘 지냈습니다. 이제 브이로그 영상 업로드를 주기적으로 할 예정이에요. 어떤 영상을 올릴지는 모르겠지만 제 일상을 많이 보고 싶어 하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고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일상부터 다음 주 월요일 일상까지 열심히 찍어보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 미용실에 가려고 택시를 잡았어요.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서 그냥 뒤늦게 먹기로 했어요. 도착했습니다.
데드리프트 50침? 고작 50인데 50침 이러고 있어. 자, 그렇다면 첫 곡으로 한여름밤에 퇴근하고 싶으신가 봐요, 진호 씨. 아주 땀이 송골송골 맺혔고요. 아무튼 멋들어. 그 말 한마디가 내게만 있는 건지 매일 밤 천장에 수도 없이 날 그렸어. 멋있죠? 더 서울을 담아볼까?
안 해요? 솔직히 코너 자주 가잖아요.
제 스타일은 다 안 해가지고 호민, 제 이름이 호민인데.
호미님이요?
네.
그래서 저는 그 3년 전 때부터 듣고 있었는데 그 괜찮지 않아 뭐 제목이 뭐였지?
네.
그 노래,
괜찮지 않았어요?
괜찮지 않아.
네, 그 노래 듣고 엄청 울었어요.
왜 울었어요? 왜 울었어요? 울지 마.
증명사. 오늘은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는 날인데 제가 증명사진을 안 찍은 지 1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더라고요. 그럼 좀 이따 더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인데 원래 오늘 친구를 만나려고 하다가 친구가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가지고 혼자서 집에서 노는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하거든요. 그러면 저는 좀 이따 또 카메라를 켤 수 있으면 켜볼게요. 안녕.
하지 마. 하지 마.
지금 점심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중국집 가고 있어요. 여러분, 저녁 노을 진짜 예쁘죠? 안 담긴다, 안 담겨. 안 담긴다, 안 담겨. 너무 예쁘다. 역시 여름철 노을은 이렇게. 저는 지금 독서 모임을 하려고 준비 중인데 독서 모임이 뭔지 궁금해하시죠? 매달 마지막 주 화요일에 하는데 제가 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깔맞춤 모임이죠. 8시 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0시에 끝난답니다. 열심히 하고 올게요. 안녕.